어, 나 행동불능 떴다.
해주신다고요? 해주세요.
아니 저분도 바다에서 죽었는데?
어, 구미호 잘 가라.
아, 영걸님이 가셔야지 이거. 만탕 아니세요?
이거 어디 있냐면, 잠깐
너무 좋다.
아니 이분 양아치 아니야?
저기요.
야.
저 이런 분이랑은 한 지붕 아래서 못 살아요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미호 가자, 미호 가자.
내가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지러워.
저 데려가고 있는 거 맞아?
<laughs> 당신 그런 거 같아.
침대는?
침대 여기 있어요. 아.
나 근데 왜 자꾸 버려지는 거 같죠?
<laughs>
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데?
아, 살아났다, 살아났다.
나도 살려줘.
다행이다.
아, 누워야겠다.
어디 있는데?
아니!
<laughs>
이거 봐, 진짜 멀리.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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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.
아니 어떡해, 나 짝대기 없슈.
아, 짝대기?
나도 없는데?
잠깐만, 잠깐만. 야, 꺼져! 아, 늦었네.
아니 이미 갔잖아.
아,
<laughs>
올까?
내가 지켰다.
뭘 바뀐 게 아니라 다시 만든 거잖아요.
지킨 게 아니라 <laughs> 방금 설치하고
아니야, 아니야.
저기요, 저 컵 빌려주실 분.
컵?
컵이요?
컵이 없어?
만들어 드릴게요. 예.
와, thank you thank you 감사해요.
<laughs>
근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.
어?
잘 가고.
아니,
아니요, 그리울 거예요.
나 이 영걸 저거 혼자 이거 해야 돼.
아, 영걸 양아치 아니야 이거?
아!
아니 이거 영걸님 혹시 양아치 거의 줄여서. <laughs>
아니에요. 그럼 양거리겠지.
그러네.
아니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양말이래.
양걸이시네.
아, 저 지금 친해지고 싶어서 치대는 중이잖아요.
아, 그런가요?
뭔 소리죠?
아, 이거 실패한 것 같은데 이거?
어, 이해해.
아, 이거
<laughs>
지금 미움만 쌓은 거 아니야?
아, 원래 미운정이
그니까.
영걸님 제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하세요.
쌓이는 거지.
눈 피하지 마세요.
아니, <laughs> 눈이 너무 먼 곳을 향하고 있어요, 당신.
<laughs>
영걸님 제 눈 피하지 마시고.
아니, 당신 왜 자꾸 하늘만 보세요?
맛있어.
좋아요. 못 다
아, 빨리, 감자 빨리.
맛있어요.
먹겠죠.
감자 빨리.
아이고!
아, 감자 지켰어.
아,
아, 누구야, 내 앞에 있는 거.
어? 물 먹으려고 온 건데?
예? 아, 그런 거예요?
어?
나만 썩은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?
어.
어.
아, 그런가. 아니, 왜 다 동시에 얘기해?
뭐야, 저 사람. <laughs>
<laughs>
당신이 트래쉬여서?
너무해요.
목말라 죽을 것 같아.
이거 물 채워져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아까도 해놨는데 이거 먹어봐요. 이거 없어요?
누가 먹었어?
어, 먹었어.
영걸!
어? 아, 에? 나 아니야.
아니야, 내가 먹었어.
저기요.
내가 먹었어.
아. 예민해요?
<laughs>
예민해요? 먹지 마요.
아, 미호 먹었어? 미호 뭐 먹었는데?
아, 바닷물 먹어버렸다.
아이고, 그거 아플
아이고.
아, 소라 지금 물 말하는 거야?
텐데.
아니, 아니.
아니 고기.
생선.
응, 내가 먹었어.
빡치네. <laughs>
저렇게 싫어하는 게 너무 좋아.
이상한 사람이야.
<laughs> 아, 진짜 싫다고?
아, 진짜 싫어. 개극혐. 아, 개 싫어.
쏘지 마.
아, 재밌네. 소라 재밌네.
재밌네?
어, 재밌네.
아, 진짜 자기가 인소 주인공인 줄 알아.
그러니까 완전 인소 주인공 아니야? 아, 재밌네.
인스타 주인공이라니.